럭셔리 다육에서 보내드리는 다육이 키우는 정보입니다. 안녕하세요, 럭셔리 다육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을 맞이하여 다육이 키우는 여러가지 정보 중에서 오늘은 두들레아 동형종 다육이죠. 동형종 다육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잠을 자고 이제 막 기지개를 펴고 일어나는 동형 다육들, 그 다육들에 대한 키우는 방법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요렇게 있는 할로윈 철화 있죠? 요 할로윈 철화도 여름에 잠을 잤던 아이예요. 저희가 이 할로윈 철화는 얼마 전에 이제 분갈이를 하고 밑에 있던 하엽들을 다 정리를 한 다음에 물을 열심히 주고 있습니다. 이제 색깔도 이제 많이 많이 살아나오면서 화사해져 가고 있는데요. 이런 철화, 에오니엄 계열 철화뿐만 아니라 또 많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요런 두들레아 계열의 아이들도 동형종이죠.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막 잠에서 깨어나서 어떤 활동을 하기 위한 이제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이럴 때 저희가 이제 다육이들한테 해줘야 될 것, 어떻게 해야지 씩씩하게 튼튼하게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해줄 수 있는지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있는 두 아이는 오래된 묵둥이지만 칼시콜라, 천여검 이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두들레아 종류죠. 여름을 지낸 다육이들, 두들레아들의 몰골이 대부분 이래요. 정신없이 하엽 덕지덕지 켜있죠. 이 상태로 그대로 두고 하엽이 진 것이 멋있다 그래서 일부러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는 하엽을 안 떼는 경우가 있는데, 제가 해보니까 화이트 그린 정말 하엽 떼기 힘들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이렇게 큰 아이들은 그래도 두툼한 목대가 나와줘야지만 멋있는 얼굴들을 하게 되니까 이 하엽들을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하엽들을 정리해주고 이 안에 있는 깍지호라도 이런 혹시라도 있는 깍지 같은 거를 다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멋진 먹대, 먹대가 아니고 목대, 발음이 안 되는군요. 오늘도 역시. <laughs> 이런 목대들이 그대로 드러나게끔 해야지만 이 꿀벅지 목대가 또 이 아이의 건강함 그런 것을 해줄 수 있고 보여줄 수 있고요. 하엽을 떼고 영양을 많이 주었을 때 이 아이가 또 자라나면서 훨씬 더 멋진 아이로 그렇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. 제가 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저희 큰 다 두들레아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지난주 내내 이제 저희가 두들레아 하엽 정리하는 작업을 해줬었어요. 하엽을 정리할 때 좋은 제가 잘 애용하는 핀셋은 요거예요. 요거 곡선 가위. 이 곡선 가위를 이용해서 하엽을 정리하다 보면 그래도 진짜 이렇게 속 편하게 이렇게 떼내기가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이 곡선 가위를 이용해서 저희가 하엽을 다 정리를 해주는데요. 하나하나 정리하다 보면 좀 후련한 거 있어요. 왜 <laughs> 좀 지저분한 이야기지만 답답하고 간질간질할 때, 코 팠을 때 그런 느낌처럼 후련한 <laughs> 전 가끔가다 그런 생각을 해요. 얘네들도 참 후련하겠구나. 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애들을 주인이 다 이렇게 떼주면 얼마나 좋을까. 네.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떼어내다 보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이렇게 뗄 수 있어요. 이게 곡선 가위. 가위지만 이게 이제 자르는 가위가 아니라 요 끝부분에 이렇게 물려요. 물리기 때문에 고정시킬 때도 좋은데 끝까지 물리지 않게 살짝살짝 떼어내다 보면 이 아이들을 완전히 다 완벽하게 이렇게 떼어낼 수가 있어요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를 잡고 한 손으로 하엽을 떼는데도 충분히 이것이 정리가 되잖아요. 자, 그럼 요 아이랑 요 아이를 제가 하엽을 다 떼고 난 다음에 다시 이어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작업하고 올게요. 자, 보세요. 진짜 개과천선 <laughs> 예뻐진 두들레아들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아까 좀 지저분하게 코딱지 얘기를 했지만 좀 더 고상하게 예쁘게 말한다면 면도 예쁘게 한 막내 아들 같이 까도토리처럼 밤톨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두들레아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엽을 다 정리해주면 깨끗하고 예쁘잖아요. 이런 상태에서 이제 얘네들이 겨울을 지내고 이제 토양이 좀 좋아지기 위해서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주고요. 여기에다 이제부터는 얘네들이 잘 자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영양도 충분히 줘야 되고 물도 충분히 줘야 됩니다. 그래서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칼시콜라 이 아이를 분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. 화분이랑 모래가 넘어갔습니다. <laughs> 강아지가 너무했다고 옆집 강아지가 또 소리를 질렀습니다. <laughs> 네. 칼시콜라 요 아이가 그래도 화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아이를 그대로 요 화분에다 흙만 갈아주는 분갈이를 해보려고 해요. 사이즈도 분에 넘치게 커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흙만 바꿔주는 그런 분갈이를 하려고 하고요. 이 아이를 일단 이 기다란 핀셋을 이용해서 지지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분을 파내줍니다. 흙이 엄청 짱짱하게 버티고 있는데요. 소리가 시끄러우셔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엄청나게 거대한 거대한 뿌리가 이렇게 꽉 잡혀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을 일단 털어내 줘야 돼요. 뿌리를 부수어서 이게 이제 숨구멍을 다 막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잔뿌리들을 다 털어내 주고요. 속이 좀 후련하게끔 이런 자잘한 뿌리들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준 다음에 묵은 뿌리들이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. 이 뿌리들이 이제 화분 안을 꽉 차가지고 공기도 통하지 못하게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잔뿌리들을 대부분 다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새로운 뿌리가 또 나게 되면은 이 아이가 다시 또 건강하게 자라니까 묵은 뿌리를 최대한 다 제거를 하고 이제 새 뿌리가 자랄 수 있는 기본적인 토양을 좀 환경을 좀 만들어 주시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기존에 있는 화분을 비우는 작업이 필요하겠죠? 자, 일단 이제 화분 안을 깨끗하게 비웠고요. 안에다가 깔망을 깔아줍니다. 깔망을 하나 깔아주고 난 다음에 이 아이 뿌리들을 다 정리를 했어요. 이렇게 보면 마른 장작, 마른 가지가고 삭정이 같은 이런 아이 어느 곳에 생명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 아이가 또 심어줬을 때 다시 싹이 나고 분지를 하고 물도 들고 키도 크고 잎도 나고 그렇게 자라납니다. 그것을 기대하면서 저희 또 이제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기도 하고요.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맨 밑에다가 마사흙을 왕마사를 중립마사 정도를 살짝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분갈이 할 때 쓰는 거는 커라예요. 커라는 전체적으로 다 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거 섞지 않아도 요것만으로도 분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대로 쏟아 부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정도로 해서 쏟아 주어서 양이 어느 정도 차서 식물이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 가운데를 약간 오목하게 올려주시고요. 이렇게 되어 있는 뿌리 중에서 뿌리를 전체적으로 벌린 다음에 이 위에다 이렇게 앉혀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앉혀주시면 지 혼자 스스로도 쓰잖아요. 네, 이 상태에서 살짝살짝 이제 커라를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분갈이 굉장히 쉬워요. 커라를 살살살살 넣어주시고, 예, 꼭꼭 다져서 이 아이가 지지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뿌리가 한데 뭉쳐서 자기들끼리 꽉 끼어 있으면 숨을 쉬기가 힘든데, 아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문어 다리처럼 이렇게 쫙 벌려서 사방으로 벌려줬기 때문에 뿌리가 벽면을 가장자리 화분벽을 향해서 벌어져서 뿌리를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흙의 영향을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끝이에요. 이렇게 되면 끝이죠. 근데 이제 요게 좀 예뻐지라고 여기에다가 이제 마사토를 또 좀 올려주죠. 모래를. 이제 약간 중립마사를 올려줬을 때는 굵고 멋스러움도 있거니와 물을 줄 때 모래가 튀어나가지 않아서 편해서 이렇게 중립마사를 넣어주셔도 무방해요. 약간 거친 듯한 느낌이 있고요. 이 거친 듯한 느낌이 두들레아 계열 아이들하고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시면 분갈이 끝. 너무 쉽죠. 그리고 여기에 칼시콜라라는 이름표 하나 딱 꽂아주시면 분갈이 하는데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서 볼게요. 네, 깨끗하죠? 아까의 그 지저분한 모습에서 깨끗하게 가면서 이렇게 나와주는 거고요. 자, 이 이후에 물관리가 가장 중요하겠죠. 이제 앞으로 계절적으로 가을 겨울을 맞이해서 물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. 네, 두들레아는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은 물을 많이 주셔도 돼요. 분갈이하고 한 일주일 정도는 물론 참아야 돼요. 왜냐하면 이제 뿌리를 잘랐을 때 거기에 난 상처가 아물기 전에 물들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부분을 통해서 이제 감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참으셨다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물을 주시는데요. 영양제를 좀 주시면은 굉장히 활성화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주는 영양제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메네델이라는 거하고 하이포넥스인데요. 이게 이제 농장에서 쓴 거에 용량 큰 거를 사서 그런 거고, 이제 조그만 가정에서 쓸 수 있는 조그만 용량의 아이들도 있습니다. 메네델과 하이포넥스 어디서 사요? 파나요? 그렇게 물으시면은 인터넷 검색하시면 됩니다. 저희는 판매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저는 요 영양제를 줍니다. 번갈아서 한 번은 물 주고, 한 번은 하이포넥스 탄물을 주고, 한 번은 메네델 탄물을 주고, 한 번은 물 주고, 한 번은 하이포넥스 탄물, 한 번은 메네델 탄물, 이런 식으로 번갈아서 가을, 겨울, 12월, 지금부터 시작해서 12월까지 이틀이나 사흘에 한 번씩 믿거나 말거나 막 물을 주시잖아요. 그래서 반짝반짝 일어나고 활짝활짝 핍니다. 진짜로 많이 활짝활짝 펴요. 분지도 많이 합니다. 화이트 그리니부터 시작해서 두들레아 계열의 아이들은 다 그래요. 그렇게 해서 예쁘게 키우시면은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가 있을 겁니다. 자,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두들레아 동형종이고요. 동형종들은 지금 이제 여름에서 잠에서 깨어나서 넘어갈 때 여름에 가졌던 하엽들 다 떼어내 주세요. 사이사이에 있는 아이들 사이에 깍지 같은 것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떼내 주시고요. 오래된 거 있으면 분갈이 해 주시고요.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. 분갈이 할 때는 커라는 저희가 판매하는 흙이고요. 그 다음에 분갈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영양제 메네들이나 하이포넥스 번갈아 주시면 아이들 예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두들레아 꿀팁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, 재밌는 영상 가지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럭셔리 다육의 새움이었습니다.